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산에서 평생 살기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서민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한남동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주제로 발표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어떻게 여기에 와서 이렇게 발표를 여러분들을 모시고 발표를 하게 되기까지의 여정을 간단하게 제 소개로 같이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제 발표의 의의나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기가 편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서민희라고 하고요. 저는 예전 2005년부터 일반 사기업 회사에서 쭉 평범하게 회사원으로서 이제 직장 근무를 했었고, 그러다가 흔히들 말하는 결혼과 출산과 육아로 인해서 경력 단절이라고 그러죠. 경단녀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거에 대해서, 주거 환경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낙후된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대한 개선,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재건축 조합의 실무를 맡게 되기까지 이제 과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 집, 내 아파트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는지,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것들을 살펴봐야 하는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이제 현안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주민자치회 위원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용산구 동협의체 위원도 같이 이제 활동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현재 제가 정비사업, 재건축 사업의 실무를 맡다 보니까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해서 많이 이제 포인트를 가지게 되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용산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서울에 온 거는 20살 때예요. 20년 전인데요. 20살에 대학 진학을 하면서 제가 살고 있는 울산을 떠나서 처음으로 서울이란 곳을 오게 됩니다. 그날 저는 그 전까지만 해도 돌이켜보니까 서울이라는 곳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수학여행으로 온 용인 자연농원, 지금의 에버랜드가 20살 때까지 서울인 줄 알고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2000년도 3월 2일 날 김포공항에 내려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지하철이란 걸 타보고, 서울 지하철이란 걸 타보고 서울에 혼자 나홀로 도착을 했었는데요. 그때 지하철을 타고 한강이란 걸 처음 보고 그러면서 우연찮게 눈에 들어왔던 동네가 지금 돌이켜보니까 용산구더라고요. 그 강변북로를 따라서 이촌동부터 유엔빌리지까지 이렇게 펼쳐져 있는 파노라마였던 것 같습니다. 그 동틀 무렵에 입학식을 가기 위해서 지났던 동틀 무렵. 그래서 그 당시에 아, 이 동네 너무 살기 좋다. 그렇게 여겼던 곳이 용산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서울로 왔었고, 그렇게 졸업과 함께 취업도 하게 되고, 또 지금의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가족 계획이란 걸 현실에 직면을 하게 되죠. 그때 저희 남편과 얘기했던 게 아이를 낳고 내 집 마련을 하면 우리 한 곳에서 머무르자, 이런 얘기를 많이 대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남편의 회사가 그 당시에 광화문 업무지구 중심 그쪽이었고, 저는 강남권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서울 지도를 펴놓고 광화문과 그 강남권 자를 재보고 그 가운데를 어딘지 찍었더니 용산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 우리 용산에 내 집 마련을 해보자. 이제 그 젊은 부부가 그렇게 결심을 하게 되고, 결국은 이게 지금 말을 하자면 직주근접의 용산이죠. 도심. 그래서 아, 용산에서 가족 계획을 하고 용산에서의 우리 가족의 미래를 그려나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용산에 정착을 하게 됐고, 그렇게 이제 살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주거, 교육, 보육 이런 현실을 직면하게 되더라고요. 내 삶의 그대로니까. 그래서 젊은 부부가 여유 자금이 없는 관계로 좋은 집, 새 아파트는 마련을 하지 못했었고요. 50년이 된 낡은 아파트, 18평짜리 아주 낙후된 아파트를 겨우겨우 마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아이를 낳고 보육이라는 그런 측면을 고민을 하게 되고, 이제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이제 1, 2년 안에는 가게 돼 있는데요. 그러면서 교육 현실에 대해서 직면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여느 저와 같은 여느 가정과 마찬가지로 용산에서 계속 머물러야 할 것이냐, 아니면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는 지역을 찾아서 떠나갈 것이냐라는 갈림길에 서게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고민을 했던 것이, 왜 용산에서 시작을 했는데 용산을 떠나야 하는 고민을 하게 되는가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용산에서 내가 로망을 가졌고 내가 희망을 보았던 그 용산에서 정착을 하고 싶어서 결국은 정비사업이라고 일컬어지는 재건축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실무를 맡게 되고, 그리고 주민자치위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역 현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간략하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서울 용산 삼각지역에 있는 역세권 청년주택 사진이고요. 이 역세권 청년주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획일화된 20평대, 30평대, 40평대 획일화된 4인 가족 기준의 아파트가 아니고요. 대안주거라고 하죠. 보통 그런 형태의 주거인데요. 이런 주거 형태가 활성화되는 이유는 통계로 증명됩니다. 전체 인구에서 지금 1인 가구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19년도에 15.5%였던 것이 작년에는 31.7%, 그리고 2인 가구가 27.8%로서 1, 2인 가구를 합치면 작년에 이미 58%를 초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평균 가구원 수도 3.12명에서 2.34명으로 감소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이란 곳에서 미래를 전망을 하게 되는데요. 2045년까지 1, 2인 가구는 72%까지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고요. 이 트렌드를 이제 설명을 하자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결국은 1, 2인 가구는 간소화된 가족 구성원으로서 편의시설이 집중되고 각종 쇼핑이라든지 인프라가 집중된 직주 근접의 도심 지역을 선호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리고 패러다임의 변화도 알 수가 있는데요. 최근 1, 2인 가구는 이전 세대의 베이비붐 세대와는 다르게 넓거나 무작정 넓거나 예를 들면 대리석 이런 것들로 치장된 그런 주거 환경을 바라는 게 아니라 작지만 스몰하지만 있을 건 다 있고 인프라가 갖추어진 합리적인 규모의 직주 근접형 주거단지를 선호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초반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저 20년 전에 1인 가구였던 저처럼 그 1, 2인 가구가 용산, 도심으로 대표되는 용산에 유입이 되고 기존에 또 노년층, 기존에 살고 계시던 어르신분들도 함께 1, 2인 가구를 이루고 있을 텐데요. 그분들이 결혼과 출산, 그리고 아이들이 교육 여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용산에서 머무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그런 정책적 제도가 있다면 용산이 좀 더 선순환하는 발전하는 모습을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용산에서의 정주 여건 개선, 정주성 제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걸 요약해봤는데요. 청년층이 유입되고 기존의 노년층들이 1, 2인 가구를 구성하고 있고 결국은 이 청년들이 더 쾌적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대안주거로서 꼭 획일화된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마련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이에 수반해서 1, 2인 가구를 위한 치안이나 뭐 소방 이런 부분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이 구축돼야 되고 심리적인 지원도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나아가서는 결혼 출산으로 인해서 학령기 중장년층 가정이 이제 많이 이루어질 텐데요. 이분들이 떠나지 않고 용산에서 머물 수 있도록 하는 정책적 지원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남산에서 바라본 서울 용산의 전경입니다. 보시다시피 신도시라든지 70년대 계획된 강남보다도 강남의 아파트 단지와는 비교가 되는 저층 노후화된 주택이 아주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겠는데요. 남산과 여러 가지 자연 녹지라는 녹지 보호라는 그런 의미 때문에 층고 제한이나 이런 건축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주거들이 생겨났을 거고요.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사진은 지금 현재 용산구에서 완료가 됐거나 진행 중인 개발 사업들을 총 망라해 본 간략한 지도의 자료입니다. 보시면 가운데 민족 용산공원으로 일컬어지는 센트럴파크가 가운데에 있고요. 그리고 그 좌측에는 국제 업무지구가 계획되어 있죠. 그리고 부수적으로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리스트를 보시겠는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중3 시범 아파트가 한강변 아파트 노후화된 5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고, 아시아 아파트 부지도 이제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단계고요. 그리고 신용산 북측의 1, 2구역도 아주 넓은 구역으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가장 용산구의 큰 이슈인 경부선, 경의중앙선 지하화, 예전부터 많이 언급을 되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용산공원의 지하도로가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동작대교부터 후암동까지 지하로 도로가 이제 연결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산 곳곳에 민간 사업으로는 부족한 공공과 함께 민간이 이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인 원효로, 청파도 이런 곳들이 지금 계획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어떻게 하면 더 신속하고 더 효율적으로 진행이 될까. 그리고 또한 저 또한 정비 사업을 실무를 도맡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조금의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인허가나 행정적인 절차가 제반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 가지 기대하는 사항들이 있는데요. 제가 일을 함에 있어서 용산구와 서울시를 상대하는 업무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현재도 많고요. 그런데 느끼는 점은 용산구와 서울시가 각각 이원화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실질적으로 업무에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유기적이고 좀 더 긴밀하게 한다면 이 사업들이, 계획된 사업들이 빨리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이런 정책적 지원과 여러 가지 제반 사안들이 선순환되면서 주거 환경이 개선될 것이고, 이에 업무 중심 지구는 업무 중심 지구대로 개발이 될 것이니까 업무지구, 주거 환경, 그에 수반되는 교육 여건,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함께 발전을 할 수 있다면 계속해서 살고 싶은 도시, 가장 살고 싶은 도시 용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기대해 봅니다. 일예로 주거와 교육 환경이 왜 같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느냐라는 사례를 하나 봤는데요. 현재 가장 재개발 사업 중에 아주 큰 단위 금액의 아주 넓은 한남 뉴타운 3구역이 재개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기에 설계 계획의 반영 내용에 따르면 한남 3구역은 주거지역으로서의 입지는 아주 좋지만 학군 프리미엄이 약한 만큼 이 정비사업을 통해서 교육까지도 특화해서 개선시키겠다라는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용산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용산에는 선린인터넷 고등학교라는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는데 대학 입시 결과가 전국 2위로 지금 랭크되어 있고요. 학부모님들과 학생들한테 아주 선호되고 있는 고등학교입니다. IT 전문 특성화 고등학교인데요. 기숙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많이 선호되고 있고 KTX라든지 이런 교통 여건을 통해서 전국에서 유입이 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용산구에는 학생 수가 부족한 초등학교들이 있는데요. 이런 초등학교의 그런 공간들을 내지는 그 시설들을 활용해서 이러한 수요가 많은 학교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는 없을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결국은 학령기 가정이 용산에 정착할 수 있는 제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용산구가 정주 요건을 이제 향상시켜서 1, 2인 가구가 정착을 계속해서 3, 4인 가구로 늘어나고 교육 여건이 개선돼서 우리 용산이 계속해서 평생 살아가는 그런 도시가 되었으면 바람입니다. 저 또한 새 아파트를 짓고 있는 입장에서 아파트가 지어지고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용산에서 나오고 저 또한 나이가 들어서 편안한 노후를 용산에서 맞이하고 싶은 바람으로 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노식래 서울시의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그 발표를 처음 듣는 시간을 가졌는데 역시 우리 서민희 <laughs> 대표님은 기대했던 대로 그 기대 이상의 상상의 용산의 그 미래의 정주 환경과 교육 환경 이걸 개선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떤 용산의 미래가 용산에서 계속 살게 하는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정주 환경이 개선이 되고 그로 인해서 교육 여건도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결국엔 이런 얘기는 뭐냐면 또 한 가지는 서울시와 용산구청의 유기적 관계가 제대로 안 돼서 그 서민희 대표님이 하는 이러한 일들도 계속 속도감도 좀 떨어지고 있고 그 서로 뭐 생각하는 것도 좀 다르고 그런 것 같아요. 행정을 하는데도 용산구의 생각하고 서울 생각이 다르지. 저는 늘상 생각하는 게 그런 겁니다. 그 용산구도 사전에 서울시하고 협의를 해서 예를 들어서 한남동에 있는 모 아파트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사전에 다 인지하고 있었을 건데 그럼 서울시 담당자하고 충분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거 어떻게 대안을 찾아줄 건지 이래야 되는데 딱 안 된다고 언론 플레이 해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전에 대안을 찾아주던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행정이라는 게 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 안 된다고 하는 행정이 아니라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민희 대표님 하셨던 이런 말씀 잘 듣고 서울시의원으로서 서울시와 용산구의 가교역할을 해서 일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고 결론적으로 우리 용산구가 뭐 1, 2인 가구도 정착하고 3, 4인 가구도 정착해서 어떤 거기서 결혼하고 아이들 보육도 하고 교육을 해서 또 노후에는 내가 머물고 여기서 일생의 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러한 도시로 만드는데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서민희 대표님 말씀 잘 들었고 정책적으로 좋은 대안에 감사드립니다. 애썼습니다. 고맙습니다.